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이의 채널의 윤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홍대에서 여러 군데 굿즈샵을 갔다 왔는데요. 물론 브이로그 영상에도 있는데 그거는 올라간지 안 올라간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굿즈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총 세 군데 정도를 갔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가 더키월드, 캐릭캐릭체인지 더키월드까지 해서 총 네 군데예요. 어떻게 네 군데냐? 처음에는 합정역 근처에 있는 피규어 프레소, 그리고 홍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오모차랜드, 그리고 애니메이트, 마지막으로 캐릭캐릭체인지랑 콜라보한 더키월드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굿즈들을 사왔는데 어, 하나하나 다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부터 뜯어볼까요? 음, 이게 피규어 프레소에서 산 하이큐 어, 캐릭터, 캐릭터 사진인가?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제가요, 보쿠토, 보쿠토를 원해요. 어린이 보쿠토를 원합니다. 보쿠토랑 아카시를 원하고요. 만약 안 나온다면 음, 켄마, 이나리자키도 좋긴 한데 저는 후쿠로단이나 아니면은 네코마 고교를 원하는데 그 중에서 켄마랑 야쿠 이렇게 두 명 원하고요. 그리고 이나리자키에서는 저는 사무, 오사무를 원합니다. 일단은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돼요. 왜냐면 제가 캡슐 뽑기에서 완전 똥손이어가지고, 아, 제가 이거 캡슐 뽑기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너무 똥손이라서 지금 기를 모아야 돼요. 보쿠토가 나오게. 보쿠토, 보쿠토. 자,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오! 짜잔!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돼 있고요. 하이큐 투 더 탑에 나오는 츠키시마 케이가 나왔습니다. 살짝 아쉬워요. 츠키시마 케이도 좋긴 한데 보쿠토를 엄청 갖고 싶어 했던 저라. 그래도 케이도 잘생겼으니까 츠키시마 케이 나름 만족합니다. 카라스노에서는 솔직히 케이랑 히나타 중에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원래 최애는 니시노야 유인데 요즘 최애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 바로 츠키시마 케이. 네, 다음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놓고 다음은 진짜 진짜 궁금했던 거. 이게 어디서 샀지? 이걸 제가 아마도 어디니? 거기 이름 오모차랜드에서 샀을 거예요. 이거 이렇게 두 개. 하나 더 있나? 이거 이렇게 두 개인 것 같네요. 이 두 개 꼭 뜯어보고 싶은데 일단 이거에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제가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캠 배지 너무 두근두근 거려요. 어, 제가 알기로는 아, 이거 보쿠토가 없어. 이거 카라스노 거였나? 제가 일본어는 해석을 잘 못해가지고 정확히 모르는데 카라스노였던 것 같고요. 카라스노에서는 이번에 누구를 원하냐, 내가 니시노야 유. 네, 과연 나올 여러분들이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누가 나왔죠? 저 눈 감고 있어서. 누가 나왔나요? 니시노야? 니시노야? 카게야마. 어, 카게야마가 나왔네요. 나, 나쁘지는 않는데 제가 이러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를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캡슐 뽑기를 했거든요. 그 애니메이트 앞에 있는. 근데 거기서 제가 카게야마만 오늘 이렇게 된 거 캡슐 먼저 보여드릴게요. 카게야마만 총 뽑기를 내보냈는데 세 개가, 세 개가 카게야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같이 간 친구들 줬습니다. 카게야마 세 명. 네, 구천 원. 한 판에 삼천 원. 이야, 또 안 열려.
제 똥손, 아, 그래도 원하는 건 한 명쯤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카게야마 좋아해요. 근데 왜 싹다냐고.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 중에 보쿠토가 원했는데 카게야마가 나왔습니다. 카게야마 피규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나름 귀엽게 나왔네요. 그래도 똑같은 건 싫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피규어 카게야마, 카게야마. 아무래도 제가 내심 카게야마를 좋아하는 걸로 아나 봅니다. 아마 카게야마는 아니면 제가 좋아하길 원하거나. 이렇게 얘는 다행히 다른 애가 나왔어요. 바로 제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가 나왔습니다.
제 친구가 오늘 같이 간 친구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바로
크로우 테츠로. 크로우도 좋아요. 근데 역시 제 최애는 보쿠토랑 아카시. 됐다. 크로우 테츠로. 오, 근데 나름 귀여워가지고 저 만족해요. 만족. 카게야마랑 크로우. 아, 보쿠토가 저한테 안 오는 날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로 보쿠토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카시나 보쿠토 꼭 둘 중에 하나 나와줘. 아니면 켄마도 괜찮아. 카게야마만 아니면 돼. 카게야마 친구가 카게야마 저주 걸렸다고 해가지고 좀 불안해요. 자, 제발 이렇게 라인업이 있고요. 그 중에 보쿠토, 아카시 그리고 켄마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켄마였구나. 켄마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 것인지.
다 주황색인가? 갑자기 불안해지네.
아, 또 카라스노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왜 안 맞아? 왜 나랑 밀당을 하는 거야? 다시. 하나, 둘, 셋. 맞아? 이와이즈미야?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와, 저 말은 안 했지만, 아니 옛날부터 말을 했나? 와, 아이, 그, 아이, <laughs> 제가요, 제가요, 세이조 이와이즈미가 나왔는데, 제가요, 제가 진짜 이거 노린 거 아니고요. 각 팀마다 카라스노 사 번, 세이조 사 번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아마도 제가, 제가 알기로는 사 번들을 제가 좀 좋아해요. 이와이즈미 하지메가 나왔습니다. 오, 만족해요. 그 제가 보쿠토 다음에 좋아하는 이와이즈미가 나왔어요. 너무 너무 좋은데? 괜찮아. 이 정도면 카게야마의 저주가 아니야. 물론 카게야마가 두 개나 이렇게 생겼지만 괜찮아요. 나름 괜찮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아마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있고, 아, 못 보신 분들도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긴장감을 주기 위해 하나, 둘, 셋! 짜잔! 오, 짜잔! 얘는 시라토리자와의 오시와카, 오시지마 와카토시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만족해요. 원래 켄마를 원하긴 했는데, 어, 텐도도 원하긴 했는데 오시와카 좋아요, 좋아요. 나름 괜찮아요. 좋아요. 오시와카
내 캐릭터 솔직히 다 좋아요.
너무 귀엽다. 부드러워요. 심지어 일 번 너무 귀엽게 써있어요. 만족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오시지마 와카토시. 이제 마지막 대망의, 아, 제가 너무 이게 보쿠토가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샀습니다. 보쿠토 코타로 <laughs> 인형을 샀고요. 가격 물어보신다면은 묻지 마세요. 비싸니까요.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짜잔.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보쿠토, 보쿠토 너무 너무 귀여워. 코로다니 사 번 보쿠토 코타로 결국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이큐 애들은 다 이렇게 굿즈 깡을 해봤고요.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그 캐릭캐릭 체인지도 있거든요. 여기에 산 거 있거든요. 굿즈도 샀고 이렇게 샀거든요. 이거는 제가 따로 찍으려 했는데 그냥 같이 깔게요. 그래서 빨리 까도록 할게요. 일단 캐릭캐릭 체인지 밑에 일 층에는 굿즈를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샀고요. 이렇게 미키 포토카드랑 다이아 미키라고 할 순 없고요. 파랑색, 아, 여기 답이 있네. 에밀리 스페이드 콜로, 콜렉트북 포토카드 앨범이랑 에밀리 다이아 collectbook 포토카드 앨범이에요. 이렇게 두 개를 샀고, 그 이 층에 가면은 스티커 사진 찍는 데가 있는데, 그래서 스티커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얼굴이 친구 얼굴이 나와가지고 모자이크를 하긴 해야 되지만 보여주자면 대충 이런 사진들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삼 층에서 그 사진, 아니 사진이 아니라 정신 차려! 삼 층에서 음료를 시켜서 먹을 수 있는 테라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도 있어서 포토샵도 있고 너무 좋았고요. 거기에 거기에 음료를 사 층에서 시키는데요. 사 층에서 시키면 이렇게 컵홀더가 나와요. 컵홀더는 전부 아무예요. 아무. 캐릭캐릭 체인지 아무예요. 이렇게 아무인데 두, 제가 두 개인 이유는 친구가 하나를 줬거든요. 네 명이서 갔는데 저희는 두 개씩 나눴어요. 친구들이 이거는 굳이 갖고 싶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졌고, 그리고 이게 이걸 주면서 음료를 시키면 이렇게 카드도 줘요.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게 시아, 소마, 그리고 아무의 미, 에밀리 스페이드였는데 딱 제 친구들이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완벽해가지고 결국 갖게 되었습니다. 아, 시아가 한 친구 가졌는데 그냥 자기가 갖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가 하나 준 거랑 제가 나온 소마 카드 이렇게 받았고요. 이거, 이거 이미 친구랑 깡을 해봤긴 했는데 보여주자면 랜덤인데 저는 친구랑 똑같이 나왔어요. 다이아, 수, 란, 미키, 엑스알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어떤 용도냐면 사진 찍을 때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뭐 이렇게 대충 음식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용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 뽑고 싶었던 거, 아, 하나 더 있다. 이거 뭐지? 이거 정화된 알까지 나왔어요. 어, 총 여섯 장. 그리고 이제 대망의 포토카드 앨범 뜯어보도록 할게요.
카드 보관함이 필요해서 많이 샀습니다.
너무 예쁘다. 나 사길 잘한 것 같아. 어머, 이렇게 미니미니하고 제 손바닥만 해요. 제 손바닥이 작은 편인데 손바닥만 하네요. 이렇게 세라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빼서 볼 수도 있습니다. 세라 포토카드가 더 예쁜 것 같은데? 사길 잘했다. 그 사람들은 뭐 뒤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던데 뒤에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좀 사기당했네요. 예, 유튜브에서 사기당한 거니까 어쩔 수 없고, 이거는 세라의 collect book이랑 여기 있으렴. 아이고, 벌려지네. 어, 언제까지 벌려질 거니? 아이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미키, 에밀리 스페이드의 collect book. 이야, 아이, 어이구, 어이구.
야, 짜잔! 이거는 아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무도 마찬가지로 세라랑 같은 형식으로 카드를 뺄 수 있고요. 아무가 입고 있는 옷은 애니에서 자주 등장했던 옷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랑 세라 collectbook을 샀습니다. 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건. 네, 솔직히 란, 란, 미키, 수, 우, 다이아 전부 사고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제가 통이 큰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두 개 샀고요. 아, 나중에 한 번 더 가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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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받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키링을 사려고 돈을 열심히 가져갔는데 키링이 모두 품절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은 가실 때 꼭 예약 판매 그거 해놔, 해놓으세요. 다, 다음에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약 판매 꼭 해놓을게요. 오늘은 이렇게 굿즈 깡을 해봤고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썸네일을 찍고 그럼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윤이야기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엔 어떤 굿즈깡으로 돌아올까요? 안녕. 여러분들과 같이 개봉